시험장 갈 때 주의사항이 되겠죠. 예. 준비물입니다. 예, 수험표 꼭 챙기세요. 예, 민증. 민증이 없으신 분들은 여권이나 운전면허증 챙기시면 됩니다. 민증, 여권, 운전면허증을 다 분실했어. 갑자기 시험 첫날. 예, 그러면 빨리 동사무소를 뛰어가세요. 그래서 봉인 확인하는 그 증이 있거든요. 그거를 발급받아서 시험장을 가시면은 예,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죠? 예. 볼펜 가져가세요. 예, 볼펜 몇 개 가져가실 거예요? 저는 네 자루. 예, 저는 네 자루. 예. 어, 이런 분이 계셨어요. 공부를 좀 했어. 예, 좀 잘했어요. 근데 이 양반이 볼펜 한 자루를 가져갔거든요, 시험장에. 근데 일 교시 끝나고, 와, 이게 막, 막 쓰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자기 승질에 못 견뎌가지고, 예, 시험 보다가 던지고 그냥 나왔어. 근데 일 교시가 백팔십이 넘었네. 예. 아니, 그 자기 성질 좀 줄이고, 예. 손 들, 가만히 손 들고, 저 볼펜이 다 돼서 그런데 볼펜 하나 좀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냥 준다고요. 감독하시는 분들이. 그죠? 근데 본인이 쓰던 볼펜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가져가십시오. 그래서 저는 네 자루 가져갔습니다. 매 교시마다 볼펜 한 자루씩 쓰고 온다라는 신념으로 저는 가져갔고요. 실제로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시험장에서 저희 학원 자를 누가 엠쳐갔어. 시험 보고 있는데 <laughs> 학원 자를 여기 책상에다 얹어놨는데, 아, 그래가지고 이 교시 끝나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원장님 열받아서 시험 못 보겠다고, 자를 잃어버렸다고, 누가 엠쳐갔다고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시험장 나오시고요. <laughs> 열받아서 시험장 나오시고 그, 그날 그 즉시 저한테 자를 구매를 또 하셨어요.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세요. 예. 어쨌든 엠쳐갈 수도 있어요. 그럼 세 자루는 어디에다 놓으면 돼? 가방에, 가방에 놓으시고 한 자루 가지고 시험 보세요. 예, 그러면 되죠. 음. 필요하신 분들은 자, 예, 가져가십시오. 필요하신 분들은 휴지 꼭 가져가세요. 어떤 학교는 예, 휴지가 없는 학교도 있어요. 예, 개인 휴지 갖고 와야 되는 학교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휴지는 가져가 보세요. 필요하신 물티슈 같은 것도 가져가시면 좋겠죠. 이 휴지를 사용하는데 조금 더 나는 고퀄리티 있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험장에 가시면 이렇게 책상이 있을 거예요. 이쪽 구퉁이에다가 두루마리 휴지를 한 칸을 띄워가지고 막 접어요. 접어서 여기다가 딱 놓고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발라.
예, 그럼 볼펜통 나오잖아요. 예, 그럼 볼펜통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이거 바로바로 뜯고, 예, 요거 하기에 좀 좋습니다. 그까지 하실 분들은 스카치 테이프까지 하나 가져가시면은 좋겠네요. 음. 만약에 그 시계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시계 가져가십시오. 예, 이 시계는요, 예, 그 공학력 계산이 안 되는 시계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제일 좋은 시계는 그 우리 그 음식 하실 때, 음, 요리하실 때 몇 분 남았는지 체크되는 시계 있죠. 예를 들어 사십 분 설정해 놓으면 사십 분, 삼십구 분, 삼십팔 분 이렇게 쭉쭉쭉 하는 거. 그래서 백 분 시험이니까 백 분에 맞추는 거야, 시험 시작할 때. 예, 그러면은 그게 알아서 빵 시간 되면은, 빵 분 되면 내가 제출해야 되니까 그거 보면서 답안지 작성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알람이 울려. 두 개를 사셔가지고요, 그 뒤에를 뜯어가지고 뜯으신 다음에 전선이 두 개 있어요. 그걸 둘 중에 하나 잘라보세요. 잘랐는데 전원이 안 켜진다. 그럼 반대 거 자르면 돼. <laughs> 그 소리가 안 나. 그래서 그걸 가져가시든지 아니면 손목시계 가져가시든지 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더울 수도 있어요. 예, 토시. 예, 그래서 이 답안지가 여기 반팔 입고 갔는데 자꾸 여기 팔에 땀 때문에 닿아서 좀 찐득찐득 하신 분들은 토시 하나 가져가 보세요. 예, 특히 지금은 뭐 상관없지만 예전에 그 우리 코로나 시기에 때는 에어컨 안 틀고 창문을 열고 여름에 시험 봤거든요. 예, 더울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혹시 땀 많으신 분들, 예, 도시락, 음, 도시락 싸들고 가실 분은 싸고 가세요. 예, 뭐 사모님이나 와이프 분들이 되게 착하신 분들은 처음 시험에는 싸줘요. 근데 처음 시험에는 싸줬다고 두 번째 시험에도 싸달라고 그러지 마세요. 예, 뭐 싸대기 한 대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용히, 조용히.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자유시간 가져갔어요. 자유시간. 매 교시마다 한 교시 끝나면 한 개씩. 대신 점심시간엔 두 개. 그래서 저는 네 개를 가져갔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삼각김밥이나 우유나 뭐, 뭐 그런 거 사갖고 가실 분들은 사갖고 가세요. 다만 오월달 시험까지는 괜찮아. 근데 팔월달 시험은 쉬어요. 냉장고가 없으니까. 그래서 팔월달 시험은 어, 만약에 사서 갈 거면은 삼각김밥 이런 거 마시, 말고, 예, 뭐 초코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사서 가세요. 물, 물 없을 수도 있어요. 물이 있다 하더라도, 예, 그 전 교생들이 고등학교에서 시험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들이 막 예, 사용하는 물이기 때문에, 예, 좀 찝찝할 수도 있잖아요. 예, 좀 깨끗하신 분 같은 경우는 맨날 깨끗하게 사시는 분들은 그래, 그래요. 본인이 깨끗하다는 건 아니에요. 예. <laughs> 그래서 이거 준비를 하십시오. 그죠? 그래서 요것들이 이제 준비물. 제일 중요한 거 빠졌는데 뭘까요? 책. 음.
책은요, 한, 욕심 부리지 마. 한 시간 정도 볼 수 있는 거, 다독할 수 있는 거, 그 정도 가져가세요. 저는요, 시험 보러 갈 때요, 캐리어 들고 가는 분 봤어요. 책을 진짜 캐리어에도 다 싸고. 언제 본다고 그거를 캐리어에도. 예, 좀 이상하죠? 예. 자, 시험 전날입니다. 예, 전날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전날에 경찰서 갈 일 만들지 마세요. 예, 저 학교 후, 선배 중에서요, 시험 보기 전날에, 예, 술 먹고 옆 테이블이랑 싸워서 쳐가지고 그 저기 그 잠깐 이렇게 그 경찰서에 이렇게 있다가 그 다음에 시험 보러 못 갔어. 예. 굳이 왜 그래? 예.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예, 술도 드시지 마시고. 어, 근데 제 동기는 술 먹고 합격했어. 정말. 시험 보러 갔는데 술 냄새가 엄청나게 났대. 자기도. 자기도 미치, 미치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합격했어, 그 시험에. 예. 어쨌든 경찰서 갈 길 만들지 마세요. 예, 마시고 웬만하면은, 예, 저녁을 가족과 함께, 예, 가족과 함께 편안하게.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무한도전을 보고 잤어요. 편안하게. 예, 그때 지금은 하진 않죠. 뭐 어쨌든 예, 예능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무한도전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편안하게 무한도전 보고, 혹시나 아, 갑자기 브이가 생각 안 나는데 그럼 그것만 잠깐 찾아보고, 그리고 일찍. 근데 잠이 안 와, 사실은. 잠이 안 오는 사람은요, 불합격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자, 주무세요. 어차피 잠이 안 든다, 안, 안 든다는 거는 걱정이 되잖아. 공부를 조금 덜 했기 때문에 걱정이 되겠죠. 불안하고 초조하고 뭔가가, 뭔가가 이상하니까 그렇겠지, 본인도. 그냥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합격하십니다. 예, 그냥 편안하게 마음 편해야지 좋죠. 충분히 잠을, 음, 주무시는 분이 그 뇌신경 회로에 뭐 이게 연결되는 그 부분이 있대요. 그게 활성화가 된대요. 잠을 많이 잘수록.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토공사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내가 케이슨을 불러와서 메꿀 수도 있잖아요. 예, 그 연결고리가 더 활성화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는 잠 충분히 주무십시오. 예, 당일입니다. 음. 이 당일은요, 예, 우리가 여덟 시 삼십 분에 입실해요. 여기까지 입실이야. 예. 근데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은 최소한 여덟 시 전에 가세요. 예, 저는요, 예, 일곱 시쯤 도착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어, 개운한 머리로 새소리 들으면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어디선가 앉아서 공부를 하십시오. 예, 오월 달이면은 충분해요. 바깥에 운동장 어디 벤치에 앉아서 천천히 책 보는 거 충분합니다. 예, 그리고 일찍 가시면요, 그 일 층에는 그 내 수험번호가 그 몇 호실 들어가라고 써져 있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건 아마 여덟 시쯤 돼야지 써질 거야. 근데 그냥 들어가세요, 그 건물. 예, 사람들이 알아서 그쪽 건물 가거든요. 예, 가서 꼭대기 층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교실을 가세요. 그럼 교실에는 그 전날 붙여놔, 수험번호를.
예, 그럼 내가 거기 수험번호 보고 거기가 내가 들어가는 방이구나 하면은 그냥 그 방 들어가서 공부하고 계시면은 됩니다. 예, 저는 추천은 이거는 합니다. 음. 자, 당일날 이제 다섯 시 이십 분에 종료가 돼요. 예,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될 건 뭐다? 일 교시나 이 교시 끝나고 도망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준비가 안 됐어도 사 교시까지 경험을 하고 오셔라. 무조건. 예, 그래야 내가 다음번 시험에는 어떤 식으로 견뎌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명확해질 수 있어요. 자, 다섯 시 이십 분에 종료가 되면은 바로 뭐 한다? 집으로 간다. 예, 다른 데 가지 마세요. 예, 딱 시험 보고 박 선생님이랑 안 선생님이랑 같은 그 강의실에서 만났는데 사 교시 끝나자마자 하고 갈까? 이게 하지 마세요. 피곤해. 그냥, 그냥 집에 가세요. 예, 집에 가시고, 예, 식사가 잘 들어가면 식사하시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힘이 있다, 복귀를 하세요. 음. 당일날은 복귀가 안 될 수도 있어. 너무 힘들어서. 예, 그러면은 그분들은 언제 복귀를 하냐 그랬더니 다음 날부터, 예, 복귀를 합니다. 이 복귀는요, 예, 완복귀가 있고요, 대제목 복귀가 있습니다. 완복귀는요, 내가 풀었었던 문제를 전부 다 다시 풀어본 거야. 예, 막 기억력을 해서. 근데 생각이 안 나, 잘. 예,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이걸 언제까지만 한다? 시험 보고 일주일 안에만 하십니다. 일주일이 넘어가면 잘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리고 일주일 안에 하더라도 기억이 잘 안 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구멍이 뻥뻥 나. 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 건 빈칸, 구멍이 나는 것은, 예, 최대한 쓰려고 그러시고요. 그리고 회사 생활 하다가 그 일주일 안에 회사 생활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내가 이것도 썼었는데, 그럴 때는 본인한테 카톡하면 되잖아요. 예, 빨리 카톡 해가지고 집에 가서 다시 상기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완복귀를 하면요, 예, 두 달 더 공부한 효과가 나요. 음, 대제목 복귀를 하잖아요. 한 달 더 공부하는 효과가 납니다. 저희가 이제 오월 달에 시험 보잖아요. 음. 오월 달에 시험 보고 이제 팔월 달에 시험을 봅니다. 그럼 여기 삼 개월이라는 기간이 남았는데 완복귀를 한 사람은 삼 개월이 아니라 오 개월 공부한 효과가 나. 예, 오월 달에서 팔월 달까지 다시 시험을 보는데 혹시나 떨어져도 오 개월 공부한 효과가 나는 거고요. 대제목 복귀하신 분들은요, 예, 사 개월 공부한 효과가 나요. 예, 그래서 복귀를 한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이거 정말 안 믿거든요. 근데 제가 경험을 했어. 저도 안 믿었어요. 예, 저도 합격할 때 복귀를 했거든. 합격 그 하는 그 시험에서. 예, 하십시오. 이게 복귀를 하는 순간 자꾸 머릿속에 남아요. 예, 내가 잘 못 썼던 거, 내가 실수했던 거, 내가 더 잘 쓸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영원히 남아. 절대로 안 까먹어. 예. 그러면 바로 다음 시험 보는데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거거든요. 하십시오. 고통스러워. 근데 며칠만 하면 돼? 일주일. 그죠? 음. 그러면 다음 날부터 해야 되는 것은 복귀랑 플러스 알파인데 이 알파